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국방정보통합서비스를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한 일석이조 팀입니다. 다음은 저희 조의 구성입니다. 바로 프로젝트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저희 국방디지털융합학과에 들어왔을 때 저희는 매우 힘겨웠던 점들이 많았습니다. 사실상 미래만 바라보고 학과를 정했을 뿐 실질적으로 국방정보에 대해 많이 알지 못하던 상황이었고, 프로젝트나 과제를 위해서는 국방정보에 대해 조사를 해야 했지만 찾기가 쉽지 않았고 있는 자료마저도 밀집성이 떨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변 지인들도 국방에 대해 관심은 있으나 아는 점이 매우 적었습니다. 그리하여 저희는 이러한 국방정보 탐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정보를 취합해서 다루고 최신 동향을 알려주거나 각 분야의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자 국방정보통합서비스를 기획하였습니다. 저희는 1학기부터 탐구를 계속 진행해왔습니다. 따라서 1학기에 마무리된 사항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1학기까지는 홈페이지의 구성을 기획하고 필요한 자료들을 기반하여 sitemap을 제작하였습니다. 더불어 HTML과 CSS를 학습하여 간단한 홈페이지 틀을 구현해 보았습니다. 따라서 2학기에는 1학기의 틀을 기반하여 자료를 완전히 정리하고 홈페이지 코드를 수정하여 고도화하고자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그 계획과 진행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학기를 위해 이와 같이 각자의 역할을 분업해 두었으며 전반기에는 자료 정리를, 후반기에는 코드 수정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반기까지는 1학기 sitemap에 근거하여 자료 정리를 진행해 왔으며 자료 정리는 이와 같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추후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후반기에는 종류가 많은 게시판에 맞추어 자료를 분배, 정리할 예정이며 각 게시판의 코드를 개편해 나갈 예정입니다. 작업은 backend와 frontend로 나누어서 진행하고자 합니다. Frontend에서는 홈페이지의 디자인과 구성을 더욱 고도화하고자 할 예정이며 기존 HTML이나 CSS에서 발전된 프레임워크들을 추가로 학습하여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는 이미 홈페이지에서 그 프레임워크의 예시를 들어본 것입니다. 또한 저희는 다음과 같이 PDF로 볼 수 있게 개발해 보았고 이를 통해 상대적으로 글이 마른 자료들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Backend에서는 frontend의 작업을 도와주기 위해 데이터베이스를 최우선으로 구축할 예정이며 각각 서버를 구축하여 홈페이지 배포를 준비하고자 합니다. 이 데이터베이스는 국방사전이나 로그인 및 커뮤니티 기능을 담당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데이터베이스는 다음과 같은 과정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계획을 작업 능률과 질을 위해 1학기에서의 각자의 역할을 변경하였고 이를 위해 교차학습과 교차 개발을 통한 작품의 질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상 일석이조의 중간교류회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